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전 세대의 장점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아쉬웠던 부분은 개선을 통해서 완성도를 더 높였습니다. 여기에 단순히 사진, 영상 촬영을 넘어서 이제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된 DJI 오즈모 모바일 7P 스마트폰 짐벌을 준비했습니다. 특별히 이번 제품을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도록 하는 핵심적인 부분이 있는데 바로 다기능 트래킹 모듈입니다. 그동안 스마트폰 짐벌에서 피사체를 추적하는 트래킹은 전용 앱에서 피사체를 인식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용 앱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제한된 기능이었습니다. 그런데 오즈모 모바일 7P에서는 피사체를 인식해서 짐벌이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전달할 수 있는 다기능 트래킹 모듈이 새롭게 추가됐는데요. 그래서인지 이제는 카메라를 사용하는 거의 모든 앱에서 트래킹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탑재된 기본 카메라 앱에서도 피사체를 추적하는 트래킹 당연히 됩니다. 그리고 난이도가 조금 있는 환경에서 제가 주로 사용하는 블랙 매직 카메라에서도 당연히 트래킹 가능합니다. 이렇게 영상 촬영뿐만 아니라 이제는 화상회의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줌에서도 트래킹이 가능하기 때문에 움직이면서 자유롭게 화상회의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저와 같이 크리에이터라면 유튜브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에서도 특별히 라이브를 할 때 트래킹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다양하게 활용하고 싶다면 영상 통화를 할 때도 트래킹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통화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기존에는 전용 앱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던 트래킹, 물론 다기능 트래킹 모듈이 없을 때는 미모 전용 앱을 통해서도 트래킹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면에 있는 트리거 버튼을 한번 클릭하면 피사체 추적 트래킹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트리거 버튼이 아닌 화면에서 추적하고자 하는 피사체를 터치해도 트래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셀피 촬영을 많이 하신다면 설정에서 Face Track 기능을 사용하면 전면 카메라로 전환했을 때 별도의 트리거 버튼을 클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사용자를 추적하다 보니까 조금 더 편하게 트래킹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미모 전용 앱에서는 트래킹 7.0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추적 성능도 한층 더 좋아졌는데요. 피사체를 추적하다가 사람이나 장애물이 통과를 했을 때 피사체 추적이 풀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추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다기능 트래킹 모듈에서는 사람만 트래킹이 가능했다면 전용 앱에서는 사람뿐만 아니라 애완동물, 자동차, 사물 등 사용자가 원하는 피사체를 트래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기능 트래킹 모듈은 단순히 트래킹만 가능한 게 아닙니다. 제스처 인식도 가능하기 때문에 기본 카메라 앱부터 다양한 촬영 앱에서 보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손바닥을 펼쳐 보이면 트래킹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다시 손바닥을 펼쳐 보이면 트래킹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두 손가락을 사용해서 V 제스처를 하면 촬영 시작 및 종료, 두 손을 사용해서 더블 L 제스처를 하면 스마트 구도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렌즈 측면에는 fill light 조명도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건 어두울 때 사용하는 조명이 아닙니다. 피사체와 조도 차이를 줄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조명인데 밝기는 총 4단계, 색온도 역시 총 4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외부에서 촬영을 할 때 스마트폰과 거리가 멀어지면 목소리가 선명하게 녹음이 안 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다기능 트래킹 모듈에는 DJI 마이크 미니와 연결할 수 있도록 수신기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마이크 미니를 사용하면 간편하게 연결해서 사용자의 목소리도 선명하게 녹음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기능 트래킹 모듈을 통해서 연결하지 않고 스마트폰으로 바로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다기능 트래킹 모듈을 사용하면 마이크 미니가 인식되지 않는 앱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탈부착도 정말 간편하게 할 수가 있는데요. 모듈은 쉽게 부착할 수 있도록 마그네틱 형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가져다 놓기만 하면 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장착했을 때는 안정감을 높이기 위해서 잠금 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탈착할 때는 뒤쪽에 있는 잠금 해제 버튼을 눌러야만 탈착할 수 있습니다. 영상 촬영을 할 때 편의성을 높여주는 셀피 스틱, 연장 로드는 이번 제품에서도 동일하게 탑재가 됐습니다. 그동안 셀피 스틱, 연장 로드가 없는 제품에서 더 넓게 촬영하기 위해서는 손을 최대한 뻗어서 촬영을 하거나 아니면 별도의 monopod를 사용해야 되는 불편함, 여기에 길이를 확장했을 때 3축 짐벌을 컨트롤하기 어렵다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제품에서는 손으로 원하는 만큼 연장 로드를 확장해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대략 21cm 정도까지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확장한 상태에서도 간편하게 3축 짐벌을 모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더 강력해진 3축 안정화로 인해서 무겁고 사이즈가 큰 갤럭시 울트라 모델을 장착한 상태에서도 안정감 있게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전작인 오즈모 모바일 6에서는 짐벌을 세워놓고 촬영하기 위해서는 함께 제공되는 삼각대를 매번 하단에 직접 체결해야 되는 불편함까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제품에서는 내장 삼각대도 탑재가 됐습니다. 하단부 삼각대를 당겨주면 간편하게 삼각대를 펼쳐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안정감 있게 촬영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오즈모 모바일 시리즈는 5부터 마그네틱 클램프 방식이 탑재가 되면서 짐벌 일체형 클램프 방식이 주는 불편함도 개선을 했습니다. 하지만 사용을 하다 보면 스마트폰을 장착했을 때 버튼이 눌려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제품에서는 버튼이 눌려지는 문제까지도 개선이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아이폰 16 프로를 거치했을 때 모습인데 왼쪽은 이전 세대, 오른쪽은 이번 제품의 클램프 모습입니다. 스마트폰을 고정하는 클램프 면적을 보면 전작 대비 확실히 더 넓어졌습니다. 이렇게 클램프 면적과 고무 그립이 변경되면서 스마트폰을 장착했을 때 버튼이 눌려지는 간섭도 발생하지 않는다는 부분은 사용하면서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이번 제품 역시 휴대하기 편하게 접이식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작은 가방에도 부담 없이 들어갈 정도로 휴대성이 정말 좋습니다. 촬영 준비도 원스텝으로 빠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한 번에 접고 펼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펼치는 것만으로도 자동으로 전원이 켜지고 클램프에 장착된 스마트폰을 부착하면 됩니다. 반대로 전원 버튼을 누르면 전원이 꺼지고 쉽게 접을 수 있기 때문에 촬영이 필요한 순간에 빠르고 쉽게 촬영할 수도 있었습니다. 전용 앱인 DJI 미모 앱을 설치하면 초보자도 쉽게 촬영할 수 있도록 퀵 가이드부터 다양한 촬영 및 편집 가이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어떻게 촬영해야 되는지 영상 시청만 가능한 게 아닙니다. 실제로 촬영을 할 때 촬영 가이드를 보면서 따라서 촬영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촬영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가이드도 많기 때문에 전문가 퀄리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나름 퀄리티 있는 영상 촬영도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사용하셨던 분들은 아이폰에서 지원되었던 4K 60프레임 촬영이 안되는 부분에서 그동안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도 4K 60프레임 촬영이 가능해졌습니다. 물론 4K 60프레임 촬영은 갤럭시 S22부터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제품 역시 확장 로드 셀피 스틱이 탑재가 되고 있음에도 전작 대비 더 길어진 배터리 타임, 1회 완충 기준 최대 10시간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짐벌을 사용하고 있을 때 이렇게 모듈과 스마트폰을 연결하면 스마트폰 충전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짐벌을 사용하고 있지 않을 때도 짐벌과 스마트폰을 유선 케이블로 연결하면 스마트폰 충전이 가능하다 보니까 비상시에는 보조 배터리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왼쪽은 오즈모 모바일 6, 오른쪽은 오즈모 모바일 7P 조작 버튼인데 조작 방식에서는 전작인 오즈모 모바일 6와 동일합니다. 특별히 전작에서도 정말 유용하게 사용했던 측면 다이얼 버튼은 줌과 포커스 컨트롤도 가능했습니다. 여기에 측면 다이얼을 길게 눌러주면 보조 조명 컨트롤이 가능한데 조명 밝기부터 색온도 변경까지 8단계로 컨트롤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오즈모 모바일 7P 스마트폰 짐벌은 전작에서의 장점이었던 부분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사용하기 더 편하게, 그리고 아쉬웠던 부분까지도 개선이 됐기 때문에 완성도는 한층 더 좋아졌습니다. 특별히 이번 제품에서 새롭게 추가된 다기능 트래킹 모듈이 주는 편의성은 분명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단순히 트래킹만 가능한 게 아니라 제스처 인식의 필 라이트 조명, 여기에 무선 마이크도 간편하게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확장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원스탭 방식으로 필요한 순간에 빠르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과 뛰어난 휴대성, 셀피 촬영을 할 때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버린 셀피 스틱과 내장 삼각대, 외부에서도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1회 완충 기준 최대 10시간의 배터리 성능, 초보자도 쉽게 사용하고 퀄리티 있는 영상 촬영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가이드 영상까지, 제가 지금까지 다양한 스마트폰 짐벌을 사용해봤지만 이번 제품의 만족도, 완성도가 가장 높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